이상규 목사의 1분 묵상.
안녕하세요. 저는 베들레헴 교회 이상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공진수님의 글에서 한 대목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1990년대 말부터 개봉된 미래를 주제로 다룬 영화에는 비슷한 흐름이 있습니다. 공통점은 어둡고 암울한 미래를 묘사한다는 것입니다. 미래 영화치고 밝고 아름답고 희망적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메가폰을 잡은 감독들은 공통적으로 암울하고 우울한 미래 영화를 만들어냅니다. 핵전쟁 아니면 빙하기나 우주전쟁입니다. 사람들은 잔인해지고 인간성을 잃어가며 좀비가 되거나 끔찍한 사이코패스가 됩니다. 인류의 미래에 대한 암울한 이 영화들은 현대인의 자화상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성경은 말하지요. 어둠이 땅을 덮으며 짙은 어둠이 민족들을 덮을 것이다. 그러나 오직 너의 위에는 주께서 아침 해처럼 떠오르시며 그의 영광이 너의 위에 나타날 것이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이사야서 60장 2절, 요한복음 8장 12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샬롬.
지금까지 이상규 목사의 1분 묵상이었습니다.